안녕하세요, 한재혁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자분의 질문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영상 중에 결혼할 사람이 맞는지 확인하는 세 가지 방법, 이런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께서 그러면 이제 결혼 전에 연애 기간을 얼마로 잡으면 좋겠는지 저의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저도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고 그 생각의 결과 내려진 결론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정해진 시간 이런 건 없고요. 이제 시간이라기보다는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확인했는가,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게 또 맞는 접근인 것 같아요. 이게 결혼 전에 연애 기간을 두는 것도 따지고 보면 둘이 결혼해서 잘 맞는지를 확인해보는 기간인 거잖아요. 물론 인간관계라는 게 정량적으로 다 측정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중요한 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생각보다 시간을 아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시간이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대부분의 것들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겠지만 너무 막연하잖아요. 오랫동안 만났는데 알고 보니 둘이 굉장히 안 맞는 거였다, 이러면 좀 허무하죠. 만약에 그런 관계가 몇 번만 반복이 되어도 시간이 몇 년 단위로 훌쩍 가버립니다. 그래서 일종의 체크리스트처럼 시간보다는 중요한 항목을 정해서 그 항목을 확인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이 아무리 오랫동안 만났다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아직 결혼 결정을 내리기에 좀 이른 거예요. 근데 만난 기간이 짧았더라도 이러한 것들에 대한 확인이 충분히 이루어졌다면 얼마든지 결혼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뭘 확인해야 하냐? 제가 볼 때는 개인적인 측면이 있고 환경적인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측면부터 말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둘의 기질이 비슷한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표면적인 모습 말고 내면의 기본적인 기질이 일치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의외로 겉모습은 굉장히 다르지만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의외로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내면적인 기질이 굉장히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패턴, 인생관, 경제관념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 돼요. 가령 남자가 시원하게 여자친구한테 명품백 이런 거 선물해주고 해외여행 같이 가고 그런 화끈한 모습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서 보니까 남자가 이제 미래 생각도 없는 율로족이었더라, 그런 식이면 당황스러운 거죠. 남자친구로서는 굉장히 멋진 모습이 남편으로서는 엄청 안 좋은 모습일 수 있어요. 그래서 결혼을 생각한다면 애인이 나에게 보여주는 모습을 이제 애인의 관점에서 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관점에서도 한번 판단을 해봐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개인적인 측면을 봤으면 환경적인 측면도 봐야겠죠. 어떤 게 있을까요? 경제적인 상황, 종교, 서로의 직업, 아니면 집안 분위기 이런 것들이 있겠죠. 내 애인이 사람 참 괜찮은데 알고 보니 집안에 큰 빚이 있다던가 <laughs> 제사를 자주 지내야 하는 종갓집 장손이라면? 그러면 나의 생활에 큰 영향이 올 수 있겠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결혼 결정을 내려버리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2년, 3년 그쯤 만나면 다 자동으로 파악이 되긴 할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걸 의식적으로 확인한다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취조하는 느낌이 들도록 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거를 의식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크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아, 이 사람이다. 이 사람과 결혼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제 바로 결혼하는 게 좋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 참 멋진 구절이 있었는데요. 이런 말이 있어요. 인간은 사회적인 역할을 연기하고 있는 배우다. <laughs> 아이로서, 학생으로서, 어른으로서, 애인으로서, 배우자로서 이런 사회적인 역할로서의 모습이 따로 있는 거예요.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금 그 사람이 어떤 사회적 역할을 맡고 있냐에 따라서 다른 모습이 나타나고 관계의 상호작용도 다르게 이루어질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의 제 아내도 지금 느낌과 이제 여자친구, 애인 관계였을 때의 느낌이 달라요. 물론 둘 다 좋죠. 근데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그때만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누려야 풍요로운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봐 주신 거는 이제 기간에 대한 질문이었지만 결혼 전에 얼마나 연애하면 좋을지, 그치만 가만 생각해보면 그 기간이 필요한 이유도 사실은 이제 하나하나 중요한 항목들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차라리 그 항목들을 잘 확인할 수만 있다면 사실은 시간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하긴 했지만 2년 미만은 짧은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또 어떤 말을 들은 적이 있냐면 2년 동안은 쉽게 말해 콩깍지가 유지가 된대요. 옥시토신인가? 그런 호르몬의 분비가 돼가지고 굉장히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밖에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 현실이 보이기 시작한대요. 그때부터가 진짜라는 거죠. 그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결혼 결정을 내리는 게 안전할 수 있어요. 2년이 지나기 전에 어떠한 계기가 돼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 인간이라는 게 그런 호르몬의 지배를 많이 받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딱히 의식적인, 계획적인 뭔가를 하지 않다면 자연스러운 기간으로만 치면 2년을 넘는 기간이 좋은 것 같아요. 2년 이상.
또 덧붙이고 싶은 게 이제 싸울 때 있잖아요. 싸울 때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제 아내와 다시 사귀는 사이로 돌아간다면 저는 저희가 갈등이 있을 때를 오히려 반가워할 것 같아요. 와, 우리 이제 싸우네? 어떤 식으로 펼쳐지는지 잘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요. 자, 왜냐면 살다 보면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갈등이 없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아니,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안 맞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갈등이 생겨요. 그것이 가족이 됐든 뭐 형제가 됐든 엄청 친한 친구와의 룸메이트 관계가 됐든 간에 무조건 부딪히는 일이 생깁니다. 그때 현명하고 건강하게 갈등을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싸우는 것도 저는 궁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좀 희망이 보이는지 <laughs> 아니면 답이 안 보이는지 그런 거를 냉철하게 확인해 봐야 돼요. 제가 결론을 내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더 복잡해졌죠. 그런데 인간관계라는 게 원래 그런 것 같아요. 제 이야기를 해드리면 저는 4년을 연애하고 결혼했거든요. 근데 저희 이전 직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항해사였어요. 근데 항해사라는 직업이 6개월 동안 배를 타고 뭐 2달 동안 쉬고 이런 식이라서 정작 4년을 만나면서 실제 이제 눈으로 본 기간은 되게 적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작용을 했냐면 이제 배를 타면서는 연락을 어떻게 했냐면 편지로 했어요. 이메일. 근데 사람이 글로 연락을 하면 약간 구어체와 문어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깊게 그런 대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런 시간적인 걸로만 볼 수는 없고 환경이나 여러 가지 요소가 있죠. 그러니까 다각도로 다양한 관점에서 다양한 맥락 속에서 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필살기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해외여행을 가보는 거예요. 최대한 이국적이고 좀 낯선 곳으로 가서 뭐 한 일주일 살아보면 뭔가 답이 나옵니다. 윤곽이 잡혀요. 제가 동거하라고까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뭐 해외여행쯤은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가서 보시면 꽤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